평소 손발이 차갑고 아랫배가 싸하신가요? 냉한 체질이라면 이 다섯 가지 음식 기억해 보세요. 먼저 생강입니다. 찬 기운을 쫓는 생강은 차로도 따뜻하게 만들어 드시면 좋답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 비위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고구마는 속이 냉하고 소화가 안 될 때 좋습니다. 세 번째는 흰살 생선. 단백질이 풍부하기도 하고 성질이 따뜻해서 소화도 잘 되고 좋습니다. 네 번째는 닭고기. 닭고기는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이기 때문에 기운을 보충해주고 냉증을 완화해준답니다. 마지막은 마늘. 속부터 열을 올려주는 마늘은 면역력에도 크게 도움이 된답니다. 몸이 냉한 체질이라면 평소 따뜻한 음식으로 관리해보세요. 몸편한 한의학 구독하시고 따뜻한 몸 만들어보세요.